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사주관상 타로 이름 등을 감정하고 미래의 운명을 예측하여 보는 종합역술방송TV 더올사주타로의 더올입니다. 자, 오늘은 그 띠별로 보는 궁합을 준비하였습니다. 그 각 띠별로 자신에게 잘 맞는 그런 띠의 또 순서가 있습니다. 더 잘 맞는 띠, 그리고 좀 덜 맞는 띠. 제가 이것은 이제 좀 오랜 동안 그 상담을 하고 또 이렇게 연구하여서 이제 나온 그런 어떤 결과인데, 이러한 띠들끼리는 좀 많이 더 만나지고 헤어지지도 않고 뭐 해로도 잘하고 또 잘 맞고, 자, 그렇게 띠가 있는데 한번 이제 쥐띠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쥐띠는 진축사해자라고 해서 가장 잘 맞는 띠는 용입니다. 진, 신자진, 그 다음에 잘 맞는 띠는 소, 자축, 육합이죠. 그 다음에 사, 자사라는 것은 특합입니다. 특별한 합이 있다. 자, 그 다음에 해, 해자축 이렇게 방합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돼지죠, 돼지. 그 다음에 자, 지하고 지는 합입니다. 자자 형살인데 왜 지하고 지가 잘 맞습니까? 하겠지만은, 형살, 자형살은 그 자기 사주에 지하고 지, 자자 이런 게 두 개 있으면 스스로 형한다, 자형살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궁합에서는 지하고 지는 다섯 번째로 잘 맞는 그런 띠궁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띠가 같은 띠가 잘 맞는데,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의 12가지 띠 중에 인신사해, 범, 원숭이, 뱀, 돼지. 인신사해는 같은 띠끼리는 안 맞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진축사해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신자진 삼합인데 왜 원숭이가 제일 끝으로 갈까요? 이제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습니다. 원숭이가 이제 궁합도 안 본다 4살 차이 띠기는 하지만은 이제 뭐 불길한 어떤 궁합 중에 이제 포함이 되는 게 있어요. 뭐 이별이나 사별을 하게 된다, 뭐 독수공방을 하게 된다, 그 다음에 뭐 자손을 못 낳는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다 구별해서 포함해서 봤을 때, 원숭이는 사실 지하고 맞는 띠는 아니에요. 아닌데, 그래도 명색이 삼합인데 거기서 빠질 수는 없으니까 여섯 번째에 넣어드렸고, 이제 <laughs> 논란의 소지가 있을 테니까, 여섯 번째 넣어드리고, 이제 또 각 띠마다 다 이런 식으로 삼합이라고 해서 무조건 앞에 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뒤로 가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삼합 자체 두 개가 다 뒤로 빠지는 띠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소띠를 보겠습니다. 유자신의 축이다 해서 소띠하고는 축, 소가 축이죠. 축은 유자신의 축. 그러니까 사유축 할 때 이 닭이 가장 잘 맞는 궁합. 그 다음에 자축 하니까 육합이니까 그 다음 잘 맞는 궁합. 그러니까 지는 닭, 짐이다. 자라는 것은 그 유자신의 축, 유자신의 축, 닭, 쥐, 원숭이, 돼지, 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신축, 신축이라는 것은 뭐 신축, 뭐 특별한 거 없어요. <laughs> 특별한 거 없는데 또 원숭이하고 소는 또 특별히 안 맞는 게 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 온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해축, 해자축 방합이겠죠. 그래서 돼지가 네 번째, 그 다음에 또 축축, 소하고 소, 소하고 소도 잘 맞는 다섯 번째 궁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사유축 할 때 그 뱀, 뱀이 또 궁합도 안 본다는 4살 차이인데 또 마지막으로 또 빠졌네요. 자, 그래서 여섯 번째가 뱀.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아까 안 말한 게 있네요. 충을 안 말했네요. 충하고 원진. 소는 충미충 해서 양이 가장 안 맞고, 그 다음에 축어 원진, 말이 원진이다 해서 안 맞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아까 빼먹었는데 쥐는 자오충 말이 가장 안 맞고, 그 다음에 자미 원진에서 양이 원진이다. 그래서 쥐는 말하고 양이 원진이다. 소는 충미충 양하고 말이 원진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축인, 이제 범 갈 차례네요. 범. 범은 진미묘, 이렇게 진미묘 아주 간단해요. 범띠는 딱 세 개밖에 없어요. 진미묘. 인하고 진은 인묘진 방합이죠. 방합. 그래서 범이 첫 번째, 범은 용이 첫 번째, 그 다음에 미, 인미, 인미는 귀문 원진살인데 어떻게 두 번째로 옵니까? 하겠지만, 자, 띠로 볼 때는 귀문 원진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범띠하고 양띠는 아주 좋은 띠입니다. 자, 일에서 생일에서, 그러니까 생일 밑에 천간 지지할 때 이제 생일에서 보는 궁합 자리에서 인하고 미가 오면 아주 안 좋은 띠 맞습니다. 귀문 원진에 해당이 됩니다. 귀문살이라, 귀문관살이라고 그러죠. 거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생일에서는 인하고 범하고 양은 만나게 되면 정신 이상이 될 수 있다. 어느 하나가. 그런 궁합이 맞아요. 그러나 띠에서는 아주 좋은 궁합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묘. 범하고 묘, 인묘진 방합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인오술 삼합들이 이제 네 번째로, 네 번째, 다섯 번째로 오겠습니다. 그래서 오는 말이고 술은 개다. 그래서 말하고 개는 범띠하고 네 번째, 다섯 번째 그냥 어쩔 수 없이 넣어주는 궁합이다.
자, 그리고 이러한 궁합들을 볼 때 혹시라도 뭐 사주 지지의 네 글자를 또 봐야 돼요. 봐가지고 뭐 지가 용이 가장 좋다고 했지만은 진술충, 그러니까 개가 있다든가 뭐 사술, 뭐 그러니까 진술충, 그 다음에 진해 돼지죠. 돼지라든가 이런 게 사주 지지 네 글자에 보인다 하면은 아무리 쥐띠가 용띠가 잘 맞는다고 해도 용띠를 빼야 된다. 그러니까 봐줄 때는 그런 부분들을 참고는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그런 부분들을 잘 모르죠. 모르기 때문에 그냥 여기 순서대로 그래도 만나면은 아마 그래도 좋은 띠지 않겠냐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토끼띠, 미자인묘 이렇게 나오네. 미자인묘, 미자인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돼지가 되는데, 미자인묘, 토끼띠 입장에서는 양, 그 다음에 지, 그 다음에 범, 그 다음에 토끼, 그 다음에 돼지, 이런 순서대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지금 이제 허리가 아파가지고요. <laughs> 좀 기대서 지금 하고 있어요. 아, 예. 그래서 계속 연속해서 방송을 찍다 보니까 이제 허리가 좀 아프네요. 그래갖고 조금 이제 기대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몸이 보기에는 이렇게 멀쩡한데 <laughs> 이 몸 나이, 신체 나이는 이 70대입니다. 제가 70대 <laughs> 겉만 멀쩡한 스님이에요. 예. 예. 뭐 여러분들 스님한테는 뭐 관심 가지면 안 되는 거, 그때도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절에는 부처님 보고 다닌다. 그래 이제 이 스님은 사주를 봐주는 스님이니까 그냥 그런 용도로 써먹으면 됩니다. 예, 그러나 뭐 스님 이 겉만 이렇게 멀쩡하지 속은 70대 노인네니까 <laughs> 쓸모없는 몸뚱아리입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자축인묘, 그 다음에 진이겠죠. 예, 진. 예, 진은 자인진 말 그대로, 용띠는 자인진. 그래서 지범용. 용띠는 딱 세 개밖에 없어요. 좋은 띠가 자인진. 그래서 가장 잘 맞는 신자진 할 때 지가 용띠는 잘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인묘진 할 때 방합이 범이 잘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진, 그냥 진과 진, 용과 용이 잘 맞는다. 그리고 이제 아까 삼합에서 빠진 신, 원숭이 이제 신자진 할 때. 그래서 원숭이가 용띠하고 맞는데 그냥 어쩔 수 없이 또 넣어준 거다. 삼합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용띠는 이제 안 맞는 띠가 진술충 해서 개가 안 맞고, 그 다음에 진해 돼지가 원진살이다. 아까 묘, 토끼는 묘유충, 그 다음에 묘신, 원숭이가 원진이다. 자, 범은 인신충, 그 다음에 인유, 닭이 원진이다. 예, 자꾸 제가 빼먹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뱀띠, 뱀띠는 미오자, 미오자, 그 다음에 유축 이렇게 나오네요. 미오자 유축, 미오자, 그러니까 이제 자축인묘 진사오, 지금 뱀띠 할 차례군요. <laughs> 뱀띠는 미오자, 뱀띠는 양하고 말하고 쥐띠가 가장 잘 맞는다. 사미, 사오미 방합이고, 그 다음에 미오도 사오미 또 뱀하고 말도 방합이고, 그 다음 자사는 아까 특합이라고 했죠. 쥐하고 뱀은 특별한 합이다. 그렇게 지금 순서대로 가는 거고, 또 삼합들은 네 번째, 다섯 번째로 빠졌네요. 자, 사유축, 닭이 먼저고, 그 다음에 이제 소가 그 다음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사해, 돼지가 충이고, 그 다음에 사술, 개가 원진이다. 예. 뱀하고 돼지는 충이고 뱀하고 개는 원진이다 하는 건데, 예, 뱀하고 개는 사술 원진이지만 약한 궁합이에요. 예, 약한 원진이다. 그러니까 약한 원진이다. 거의 원진 중에서 마지막에 오는 자미추고 인유진의 묘신 사술, 자미추고 인유진의 묘신 사술, 자미추고 인유 묘신진의 사술, 자미추고 인유 묘신진의 사술인데, 사술은 마지막에 오는 원진으로서 거의 원진 같지 않은 원진. 어쩔 때는 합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말 볼 차례네요. 말은 술미오사해유, 술미오사해유. 꽤 많네요. 말띠는 가장 좋은 띠가 많은, 누구하고도 궁합을 사실 잘 맞출 수 있는 띠다. 그래서 술, 개가 가장 인오술 할 때 개가 삼합으로 잘 맞고, 그 다음에 오미 육합이라서 양이 그 다음 잘 맞고. 자, 술미오사해유, 개, 양, 말, 뱀, 돼지, 다 이 순서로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범이 들어가죠. 삼합 중에. 자, 그래서 술미, 그 다음에 오. 지금 오하고 오가 지금 세 번째로 왔어요. 다른 띠들은 같은 띠들이 그래도 마지막으로 들어갔는데, 말하고 말은 세 번째로 잘 맞습니다. 그래서 말하고 말띠끼리는 아주 잘 맞는 궁합이라고 봅니다. 육합하고 삼합, 삼합하고 육합 다음으로 지금 들어가네요. 그 다음에 이제 사, 뱀은 사오미 방합이고, 해는, 자, 오해는 암합입니다. 암합. 예, 오는 이제 지장간에 기정이 들어있고, 해는 갑임이 들어있으니, 예, 갑기합도 되고 또 정임합도 되고 아주 합이 많은 글자네요. 예, 그래서 오해는 암합이다 해서 돼지는 말하고 잘 맞는다. 그 다음에 6, 유는 이제 닭인데, 예, 닭하고 말은, 예, 닭하고 말도 잘 맞는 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범이다. 범은 삼합이지만 일곱 번째로 들어간다. 자, 그래서 이제 말하고 안 맞는 띠는 자오충해서 지가 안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자, 축어 원진 해갖고 이 소가 이제 원진으로 해갖고 이제 안 맞는 거죠. 말띠는 쥐하고 소띠를 피하면 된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말띠까지 했는데 <clears throat> 이제 계속 할 거예요. 하는데 예, 이렇게만 얘기해도 지금 굉장히 시간이 많이 가고 하잖아요. 그래서 왜 맞고 안 맞고는 일일이 다 설명할 수가 없어요. <laughs> 너무나 긴 내용이기 때문에 지루하기도 하고 또 예, 이거 다 하려면 제가 쓰러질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래서 일단은 그냥 이유는 상관없이 <laughs> 그냥 무조건 외워야 되는 관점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전문가들은 무조건 외워야 되는 관점이고 왜 무조건 외웁니까? 스님이 생각하는 거 우리가 생각 다른데요. 아, 그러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laughs> 그러나 이제 아주 중요한 이거 정보입니다. 중요한 정보이고, 거의 맞아요. 이 순서대로, 띠, 이 순서대로, 좀 합이 많이 들어있다고 보시면은, 아마 잘 맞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짝을 지어주고 이렇게 특별히 지지 네 글자에 뭐가 없으면 이렇게 지어주고 맺어주고 하면은 아마 좋은 궁합으로 잘 될 겁니다. 띠로 보는 궁합에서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양띠, 묘사인미, 묘사인미. 자, 양띠는 묘사입니다 해서 묘는 토끼, 오는 말, 뱀, 그 다음에 범, 그 다음에 양 이렇게 나오네요. 자, 묘사인미. 예. 자, 묘는 토끼인데 <clears throat> 미, 오, 묘미, 해묘미 삼합이죠. 양하고 토끼는 삼합이다. 그 다음에 오는 육합이고, 양하고 오는 오미 육합이고, 뱀, 사오미 방합이고, 그 다음에 인, 인미는 기문 원진, 기문인데 아까 말했죠. 미하고 인은 띠로는 합이다. 속에서는 기문이 작용하지만 일에서는 띠로는 아주 잘 맞는 띠다. 그 다음에 이제 미하고 미, 양하고 양 마지막 잘 맞는다. 그 다음에 이제 삼합이 빠진 돼지, 돼지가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로 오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양은 충은 <clears throat> 충미충 해서 소가 이제 충이고, 그 다음에 자미, 지가 원진이죠. 그래서 소하고 지는 안 맞는다. 자, 그 다음에 자축인묘 진사오미, 그 다음에 원숭이 할 차례죠. 원숭이는 그냥 술충유입니다. 술충유 세 개. 원숭이도 이제 신자진 삼합이 뒤로 빠졌어요. 그래서 술은 원숭이하고 신유술 방합이죠. 잘 맞고, 그 다음에 축, 축하고 신축도 그냥 합입니다. 잘 맞는 겁니다. 그래서 원숭이하고 소도 잘 맞는다. 그 다음에 유, 신유술 방합이라 잘 맞는다. 그래서 술축유, 그러니까 이제 개하고 소하고 닭이다. 원숭이하고 잘 맞는 띠는 개하고 소하고 닭이다. 그 다음에 이제 신자진 할 때 진이 먼저 오는 겁니다. 신진이 먼저 오고 그 다음 신자가 이렇게 마지막으로 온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궁합으로 원숭이하고 용이 먼저 오고 원숭이와 쥐가 이제 다섯 번째로 온다.
자, 그리고 이제 원숭이하고 충은 범이죠. 인신충. 그래서 안 맞는 거고, 그 다음에 묘신, 토끼는 기문이다 해갖고, 기문원진 해갖고, 안 맞는다. 자, 그렇게 보면 되고, 이제 닭띠 볼 차례네요. 축술신오유 이렇게 나오네요. 축술신오유. 닭띠는 사유축 할 때 이제 소가 가장 잘 맞는 거. 축술신오유 하면 개, 소, 그 다음에 개, 그 다음에 원숭이, 그 다음에 말, 그 다음에 닭, 이렇게 봅니다. 그 순서대로 보면 되는데, 그래서 이제 닭은 소하고 가장 잘 맞고, 그 다음 개하고 잘 맞고, 유술의 합이죠. 방합, 그 다음에 유술, 신유술 방합, 그 다음에 축술, 신, 또 역시 신유술 방합, 그 다음에 오유는 파도 되는 것 같긴 하는데, 합도 됩니다. 뭔가 이게 잘 맞아요. 닭하고 말은 잘 맞는 겁니다. 네 번째 궁합이다. 자, 그 다음에 그 닭하고 닭이 이제 역시 유유 햇살인데 왜 자형살인데 왜 또 만나요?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이 자형살은 자기 사주에 유가 두 개 있다. 이럴 때 자형살로 보는 거지. 닭하고 닭띠는 잘 맞는 띠예요. 뭔가 싸우기도 하지만은 그런 대로 또 해로도 많이 하더라고요. 닭하고 닭은 결혼해서 살 수 있는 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보는 게 이제 사유축 할 때 뱀이죠. 뱀하고 닭은 4살 차이지만은 역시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뱀은 또 뒤로 빠진다. 여섯 번째, 그냥 어쩔 수 없이 삼합이기 때문에 여기에 넣어준다. 자, 그 다음에 육하고 안 맞는 것은 묘, 토끼가 안 맞고, 그 다음에 묘가 그러니까 묘상충이고, 그 다음에 인유, 범이 원진이다. 그래서 토끼하고 범은 닭하고 안 맞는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개띠 볼 차례네요. 오유신술 나오네요. 오유신술. 자, 오유신술, 술, 인오술, 개하고 말은 궁합도 안 본 4살 차이. 그래서 가장 첫 번째. 자, 오유신술하면 오는 말이고 유는 닭이고 신은 술이, 신은 원숭이고 술은 개다. 그래서 오유신술, 개하고 또 닭은 신유술 또 방합이고, 그 다음에 또 신유술 또 원숭이도 방합이고, 그 다음에 술과 술, 개와 개는 네 번째로 잘 맞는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빠진 인오술 할 때 이 범은 삼합이지만 다섯 번째로 들어간다. 자, 그 다음에 충은 이제 진술충, 개는 소하고 충이다. 그 다음에 사술, 뱀은 원진인데 아까 사술 원진은 그냥 별로 원진 같지 않은 원진이다. 때로는 합이 될 수도 있는 그런, 그러니까 뱀하고 개는 맞을 수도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된다, 항상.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해는 이제 돼지죠. 마지막 돼지 자축오가 나오네요. 자축오. 자, 해자축 방합. 자축 하면 지는 이제 자는 지고 축은 소고, 그 다음에 오는 말이죠.
그냥 돼지도 간단합니다. 해자축 쥐가 가장 잘 맞고 돼지하고 쥐가 가장 잘 맞는다는 거야. 결혼도 잘 할 수 있고, 결혼도 많이 이루어지고 합도 잘 헤어지지도 않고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축, 돼지 해자축 할 때 또 방합이니까 돼지하고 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 돼지하고 말, 오해, 오해, 오해. 오해가 또 암합이 아주 좋다 그랬죠. 오해, 지장간 속에 들어있는 게 합이 많다. 그래서 오하고 말하고 돼지도 합이 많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해묘미 할 때 이제 삼합이죠. 돼지도 이 삼합이 뒤로 네 번째, 다섯 번째로 그냥 어쩔 수 없이 넣어드렸다. 자, 그리고 이제 묘가 먼저 오는 거예요. 돼지하고 토끼가 먼저 오는 거고, 돼지하고 미, 그러니까 해미, 해묘미 할 때 해묘는 그래도 더 빠른 합인데 해미는 이제 파도 되는 거예요. 합도 되고 파도 되고 뭐 그런 건데, 어찌됐건 삼합에 들어가는 거니까 그냥 4살 차이에 들어가는 거니까 일단 다섯 번째로 넣어드렸고, 자, 그리고 이제 돼지는 사해충, 그래서 뱀이 가장 안 맞고, 진해 원진 해갖고 용이 원진살이다. 두 개의 띠는 꼭 피해야 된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12가지 띠 중에 이제 들어간 것도 있고 안 들어간 것도 한 서너 개씩은 있죠. 서너 다섯 개씩은 있죠. 그거는 대체적으로 좀 약하다고 보면 되는데, 뭐 결혼 못하는 띠는 아니에요. 각자 그 충하고 원진만 빼고는 나머지는 다 어찌됐건 인연이 있다고 볼 수 있다. 인연이 충분히 될 수 있다고 보면 되고, 그 띠로 보는 궁합은 10점, 뭐 4분의 1이나 8분의 1밖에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띠로 보는 궁합을 크게 보냐 해도 이제 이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다 띠로 보는 궁합은 4분의 1, 8분의 1 맞지만은 충하고 원진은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자오충, 자미원진 이런 띠들끼리는 결혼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요건 정말 이게 10점이 아니고 한 20점, 30점, 40점, 50점까지 봐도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살다 보면 이렇게 안 좋고 누구나 싸우고 뭐 이런 일들이 있어요. 근데 꼭 그럴 때마다 쥐하고 말은 안 맞으니까 그러는 거야. 쥐하고 양은 안 맞으니까. 이런 말들을 이제 자꾸 옆에서 해주고 그러다 보면 정말 안 맞는 줄 알고 안 맞는 것 같고 결국은 그래서 그 어려울 때 헤어지게 됩니다. 그런 게 많이 일어나죠. 그래서 웬만하면 충하고 원진 이런 띠끼리는 그래도 피해서 인연을 맺는 게 좋다. 나머지 10가지 띠들은 다 인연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요. 아유, 지금 요거 이렇게 하는데도 많이 힘이 드네. 허리가 아프고 그래서 제가 좀 기대서 했는데 좀 이해해 주시고요. <laughs> 자, 이제 다음에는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 제 방송 끝까지 봐주신 분들 또 고맙고요. 또 예, 그래요. 예, 그렇게 봐주신 분들 고맙고, 이제 구독, 알람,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맙습니다.